남자는 다리를 편 정자세로, 그리고 여자는 무릎을 대고. 경찰 공무원 채용시험에 관한 규칙에 나와 있는 팔굽혀펴기 측정 방법입니다. 성별의 차이를 감안해 체력 측정 방식에도 차이를 둔 건데 공정하지 않다는 얘기들이 많았고, 또 일부 사건에서는 여성 경찰관의 현장 대응 능력에 대한 불신 논란으로 이어지기도 했죠. 내년 하반기부터는 이 방식이 바뀝니다. 경찰관 채용시험 여성 응시생도 무릎을 댄 자세가 아닌 정자세로 팔굽혀펴기를 해야 하죠. 국가경찰위원회는 최근 경찰공무원 채용시험에 관한 규칙 개정안을 의결했는데요. 이 개정 규칙은 남성, 여성을 구분하지 않고 정자세로 팔굽혀펴기를 하도록 했습니다. 또 경찰관 체력 검정 역시 같은 방식으로 진행되는데요. 대신 성별에 따른 근력 차이를 감안해 여성의 점수 기준은 남성의 50% 수준으로 조정된다고 합니다. 일부 전문가들은 경찰 체력 검정을 현장 중심형으로 바꿔야 한다고도 주장하기도 하는데요. 경찰에 대한 신뢰를 높이기 위한 고민은 계속될 것 같습니다. 데일리 브리핑이었습니다.